FPC 수산물 거점 유통센터가 준공으로 하여금 생산자를 보호하고 유통체계 개선을 통해 소비자까지 동시 보호하는 사업입니다. 우리 정부가 추구하는 6차 관광 산업화 하는데 저희 수협은 앞으로 주력할 것입니다.
여기 1층은 어선들이 잡아온 고기를 위생 작업장 15도씨에서 유지시켜가지고 규격별, 종류별로 분류된 후에 이쪽 냉동 보관을 시킵니다. 냉동 보관을 시킨 후에 하루가 지나면은 저쪽 보관실로 옮겨가지고 제품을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실인데 이쪽 양쪽에 해가지고 10만 상자가 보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격별로 친환경적으로 보관했다가 소비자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를 동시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직접 수매, 친환경적으로 삼축해서 가공하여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빙동에서 생산되고 있는 얼음은 일일 총 462각을 생산하고 있으며 저빙에 저장되고 있는 얼음은 15,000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생산되는 얼음은 수돗물로서 친환경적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이 보이는 환경처럼 이 여건 속에서도 이 식물이 전부 다 자랄 수 있게끔 친환경적으로 위생 관리하고 있는 얼음이 되겠습니다. 24시간 선박에 얼음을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언제든지 어민들이 원하시면은 바로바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복지센터를 저희들 건립해서 복지가 바로 이런 거다, 이렇게 해서 견학 관광하는 여러분들을 모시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 수협이 이 지역 경제, 고용 창출, 지역 발전에 저희 수협이 이바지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